너는 했어? 세루야. 세루야?
아, 조용!
쿠마.
알아. 투구 나오면은 마음이 좀 누그러질 것 같아. 투구도 먹고 싶어.
안돼, 안돼.
투구도 먹고 싶어.
안돼, 안돼. 길마님 투구까지 먹으면 나 어떻게 살아, 억울해서.
아, 유리 1300. 안 되겠어. 다음 던전 돌 때까지 1400 맞춰와 이거. 아니, 지금 유일하게 지금 마도성 지금 얼마 없는데, 어? 길드 유일한 마도성이 1300이 맞아?
저희 메인 딜러긴 해요.
어, 우리 메인 딜러인데 1300이 맞아?
<laughs> 메인 딜러. 근데 뿌님 안 들어오신다?
유라?
뿌님 나가셨나?
유라 1300이 맞아? 자꾸 우리 공팟으로 던져 보낼 거야? 네가 있어야 우리도 편하게 돌 거 아니야.
<laughs>
아니 갈구기만 하는 게 아니라 많이 장비도 지원해줬지. 장비도 지원해줬는데 딜이 아무래도 딜러 길드에 딜러가 많이 없으니까 공던에서 자꾸 해야 돼. 근데 공던은 막 이제 좀 실패할 확률도 좀 전복날 확률도 높고 그러다 보니까
이상하게 딜러가 진짜 궁성이 나와가지고.
게다가 죽으면은 키벨 쓰는 거 아니면은 다시 이제 그 못 들어가요, 상대 진영으로.
길마님 근데 그 등치에 비해 날개가 너무 짜치는데 혹시 바꿔주실 수 있나요?
날개 귀여운데 왜요? 저의 취향까지 통제하지 말아주세요.
<laughs> 아, 진짜 속옷성이 안 어울리네요. 치유성도 아니고.
여기서 잡고 갑시다. 아니, 이 정도면 뭐 어때서.
네. 감사합니다. 제가 순화해 주신 거 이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.
이 정도면 이쁘기만 하구만.
<laughs>
그렇게 마음씨가 못 되니까 템이 안 뜨는 거야. <laughs>
근데 그거는 하나도 안 긁히는 게 너가 마음씨가 못 됐는데 떴으니까 <laughs> 내가 마음씨가 너처럼 나빠지지 않는 이상 좀 힘들다는 거 아닐까?
근데 기분은 최고긴 해. 토사야, 내 거 봤어? 내 거 목걸이 한번 구경할래?
아, 진짜 무슨 관광 코스도 아니고 사람 들어올 때마다.
그러니까 이런 거 하면 나는 꼭 먹긴 먹어.
형아가 운이 좋아요. 진짜 기분 나쁘게도. 근데 맨날 자기 운 없다고 찡얼거리는 게 정말 보기 싫거든요.
엔드 목걸이 하나 먹었습니다. 아, 이거 던전 중이라 이거 보여줄 수가 없네.
게임만 하면은 맨날 자기 운 없다고.
토사야 한번 봐줘. 우리 토사 못 보여줬네. 한번 봐줘. 0.5%래 뜰 확률이.
쿠마님 길이나 여세요.
아니 0.5%에 4명 또 곱하기 4분의 1이니까 확률이 진짜 낮긴 낮겠다. 왜냐면 그냥 그거잖아. 순차 배분이니까.
순차 배분으로 드셨잖아요, 심지어.
나가서 한 번만 받아줘.
오케이, 오케이.
못 떴는지 구경 좀. 이거 까실 거죠, 큐브?
전 까야죠.
예. 전설 화이팅! 못 뜨셨나요?
조용!
<laughs> 네, 잘 알겠습니다. 까비까비. 여기서 목걸이 한 번 더 봐줘야 돼. 목걸이 그냥 계속 봐줘야 돼. 갑시다. 아, 율림 레디 좀. 지금 시간이 아까워요. 지금 그 스펙에 지금 레디가 안 박히는 게 말이 돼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
아, 자기 스펙 높다고 길드원들 잡돌이 하네. 아,
높은 것도 아니야. 자, 부검 따라란.
아.
못 떴어? 유라 못 떴어? 오케이. 야, 재물 다 들어갔어. 세루야, 3재물 맛있게 들어갔어.
3, 2, 1, 슛!
<laughs>
조용!
아니, 재물 다 받쳐놨는데
조용, 조용, 조용!
랭킹 보상 때문에 주는 것 같아, 내가 볼 땐. 오케이, 유라 미안하다. 내가 안 밀었다, 유라. 내가 민 거 아니야. <laughs> 내가 민 거 아니야.
이 뭔 개소리야?
어, 나 율림 친구 가지고 싶다. 율림 친구 어떻게 얻었대, 저거? 되게 신기하다.
저 채집 관련된 걸걸?
그런 거 같아. 딱 봐도.
저거 채집하고 경매장 관련된 걸걸? 특정 매소 이렇게 벌면은 저런 식으로 뜨지 않나? 특정 매소 그거. 아, 매소랜다. 미안.
어, 뭐야?
그 키나.
<laughs>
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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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아, 개웃겨.
경매장에서 키나를 많이 얻으면은 얻게 되는 저거 칭호일 거야 아마.
음,
느낌이. 자, 재물 맛있게 들어갔습니다. 이번에 뜰 듯.
조용.
니거 말고 내거 내 거 내 거.
아, 미친놈.
고대 투구 뜰 듯.
원래 기대를 안 해야 뜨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
기대 끝까지 할 거예요.
완전한 소멸은
아유, 안 뜨네. 그래도 이 5대에서 뜨길 바라야지 뭐. 5대에서 뜨길 바래보죠. 아, 맘이 급해가. 아, 오, 찬란한 로드. 그렇지. 유리 뭐 떴어? 금 일재물. 너는 했어? 세루야. 세루야?
아, 조용! 확정 보상 받았잖아.
오케이, 여기까지. 오케이. 투기장이나 하러 갑시다.